안녕하세요. 복면아재입니다. 앞으로 게으른 건강법이라는 주제로 몇 편 영상을 올릴 계획이고요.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의사나 약사도 아닌 제가 건강 관련 영상을 올리게 된 사연을 잠깐 언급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33년 전 제약회사를 다닐 시절에 교통사고가 있었는데요. 그 사고로 그 소장을 70cm 제거하고 얼굴뼈가 5곳이 부러질 정도의 큰 사고였습니다. 장을 절제하고 나면 이제 보통 어느 정도 정상으로 돌아오려면 한 2, 3년이 걸리거든요. 지금도 완전한 것은 아니고 아직까지도 남들과 좀 다른 느낌이 있고요. 그 후로 그 건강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일단 내 몸이 안 좋으니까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겠죠. 마침 그 제약회사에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었고요. 제약회사 직원은 의사나 약사에게 약을 판매하는 게 주업이죠. 그러다 보면 그 전문직에 있는 사람들보다 그 약을 팔기 위해서는 더 전문적이어야 되죠. 예를 든다면 뭐 혈압약을 판매하려면 혈압을 올리는 요인이 어떤 것들이 있고, 그 몸속에서는 어떤 과정을 거쳐서 혈압이 올라가는데 이 약은 중간에 어느 과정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서 혈압을 내린다 하는 식의 그 설명을 하고 의사나 약사를 설득해야만 판매가 가능한 거죠. 이런 것들은 그 신약이 나오면 제약회사에서 엄청 교육을 시킵니다. 모든 제품은 판매 사원부터 그 설득돼야 되니까요. 이런 교육들이 저처럼 건강이 절실한 사람한테는 뭐 깊숙이 전달되고 잊어먹어지지가 않았죠. 그리고 인체의 전반적인 흐름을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제약회사에서 20년 전에 퇴사를 하고 사이버 경동시장을 3년간 운영을 했었는데요. 경동시장은 뭐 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최대 한약재 시장이죠. 거기서 근무하면서 한약에 대한 이해와 그 한방과 양방의 차이를 조금이나마 이해를 하게 됐어요. 그 후에 이제 그 13년 전에 췌장암 3기로 어머니가 수술을 받으셨어요. 그리고 생존율이 5%도 안 되죠, 췌장암은. 5년 후에 그 완치 판정을 받으실 때까지 제가 알고 있는 상식을 총동원하고, 그 다음에 생활 습관도 바꾸고 식단 조절하고 이렇게 간병을 하면서 모든 사람이 이 정도로 상식하고 실천하면서 노력하면 장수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10여 년 전에 좀 더 그 공부를 하면서 게으른 건강법이라는 책을 한 권 냈고요. 당시에는 그 건강 관련 서적 중에서 10위 안에 들 정도로 판매가 많이 됐었습니다. 지금은 뭐 검색은 되지만 구입할 수는 없을 거고요. 그 이후에 이제 종편이 생기면서 건강 관련 정보는 너무 많이 넘치고 있죠.
저는 그 전문직 면허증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함부로 그 단언해서 얘기할 것도 아니죠. 그냥 상식적인 측면에서 모든 사람에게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사실 게으르죠. 게으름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상대적인 거라 기준을 어디에 놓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몰라도 하루에 2번 이를 닦는 사람은 하루에 3번 닦는 사람에 비해서 게으르다고 할 수도 있고요. 하루에 한 번 머리 감는 사람은 이틀에 한 번 머리 감는 사람에 비해서는 게으르다고 할 수도 있죠. 오늘 이 시간에는 아무리 게을러도 이 정도만 기본으로 하면 최소한의 건강을 누릴 수 있고, 이 정도도 실천할 수 없다면 7대죄 중에 하나죠. 나태죄에 속할지도 모릅니다. 우리 몸의 건강의 한 90% 정도를 책임질 수 있는 딱 세 가지만 권할 겁니다. 바로 그 첫 번째가 오늘 얘기하는 물에 관한 것인데요. 물을 많이 마셔야 건강에 좋다는 것은 모르는 사람이 없으실 것 같고 어느 정도 다 인정을 하실 겁니다. 왜 가장 먼저 물 마시기를 꼽았는지 상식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인체의 그 50에서 70%는 전부 물로 이루어져 있죠. 따라서 우리 몸 안에 물이 깨끗하게 하고 잘 돌아가면 건강의 60%는 확실하게 챙길 수 있는 겁니다. 성별에 따라서 이제 수분 함량이 차이가 나죠. 통상 남자가 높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수분 함량이 줄고, 신생아의 경우에는 수분 함량이 75%라고 합니다. 그리고 근육이나 뼈, 세포, 심지어 지방까지 그 물이 관여 안 하는 곳이 없습니다. 근육은 수분 함량이 73% 정도 된다고 하고요. 지방은 20%에서 25% 정도라고 합니다. 이러한 그 수분 함량의 차이를 기초로 해가지고 체지방 체중기라는 것이 있죠. 그게 그 측정 기본 원리가 되죠. 그러니까 즉 순간적으로 몸에 전류를 흘려서 수분 함량을 측정합니다. 그래서 근육과 지방을 분류하는 거죠. 이러한 수치나 자료들은 검색해 보시면 자세히 알 수 있을 것이고요. 저는 그냥 상식적인 관점에서 왜 물을 마셔야 하는지 접근해 보겠습니다. 김치를 버무릴 때 그 고무장갑을 끼죠. 맨손으로 버무리면 바로 물로 손을 씻어야 됩니다. 만약 손등에 고춧가루를 붙여놓고 몇 시간이 지난다면 그 뻘겋게 상처가 생기는 초기가 되겠죠. 근데 음식을 먹고 입을 물로 헹구지 않는다면 입천장에 붙은 고춧가루가 어떤 영향을 줄지 모릅니다. 25cm 정도 되는 그 식도가 있죠. 식도도 마찬가지죠.
음식이 위에까지 가가지고 위산이나 위액에 섞여갖고 어느 정도 그 액상화 될 때까지는 손등에 상처를 줄 만큼 강한 물질을 씻어내는 데는 침과 물 외에는 방법이 없겠죠. 위 내시경을 할 때도 금식 외에도 김 같은 것을 먹지 말라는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금식을 했어도 위에 김이 붙어 있어서 그 내시경을 실제 할 때 위벽 관찰을 방해하기 때문이죠. 이런 것만 봐도 실제로 음식물이 소화기계 벽에 오래 붙을 수 있다는 증거죠. 그러니 그 소화계 전반부에는 청결을 위해서, 전반부죠. 여기 그 위까지 가기까지는 청결을 위해서라도 물을 마셔야 한다는 것이고요. 음식물이 여기 이렇게 붙어 있으면 그 우리 인체는 뭐가 들어오는 것으로 착각을 하죠. 그래서 위액을 분비한다거나 뭐 필요 없는 반응을 일으킬 수가 있죠. 위에서 어느 정도 이제 음식물이 그 액상화되고 그러면 십이지장과 소장으로 내려가는데, 길이 6m 정도나 되는 소장을 지나면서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분이 흡수되죠. 흡수되는 과정은 대부분 삼투압의 원리로 진행되는데요. 삼투압은 보통 그 농도가 진한 액이 농도가 낮은 쪽에 그 액을 흡수하는 거죠. 뭐 학창시절에 다 배운 거니까 그림을 보면 바로 이해가 될 것이고요. 즉 소장에 있는 모세혈관이나 세포, 림프액, 그 다음에 림프액이 그 소장을 지나가는 음식물 중에 물에 녹아있는 영양분을 삼투압의 원리에 의해서 흡수해 가는 건데요. 만약에 그 소장을 지나가는 음식물의 농도가 더 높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반대로 그 우리 체내에서 필요한 성분을 빼내가겠죠. 이러한 그 원리를 이용한 약이 하나 있는데, 간성혼수 예방 치료제인 락투로스라는 성분의 약이 있어서 잠시 설명을 드릴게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락투로스는 인체에 흡수되지 않는 고분자 당인데요. 맛도 실제로 엄청나게 답니다. 간성혼수라는 증세는 그 간경화나 간암 환자들에게서 그 간에서 처리 못한 암모니아 같은 신경 독성 물질이 뇌까지 올라가서 영향을 줘갖고 혼수 상태가 되거나 뭐 이상한 행동을 하고 하는 그런 그 증세인데요. 이것을 그 예방 치료하는 원리를 보면 그 흡수가 안 되는 이 락투로즈라는 약물이 대장에까지 그 내려가서 흡수가 안 돼서 내려가죠. 삼투압에 의해서 독성 물질을 끌어내서 배출하는 원리입니다. 이런 원리 때문에 그 소량의 락투로즈를 투여해서 변비 치료제로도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 삼투압의 원리로 그 체내에서 수분을 흡수해 갖고 배변을 묽게 만들고 늘려가지고 나가게 하는, 그 배출하는 그 치료 방법인데, 이 약은 지금 변비 치료제로서 지금도 약국에서 바로 사실 수가 있습니다. 소화기계 쪽은 그 다음에 별도로 시간을 계획하고 있으니까 그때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릴 거고요. 하여간 이렇게 삼투압의 원리로 우리 몸의 영양분이 움직이는데 관여한다는 게 바로 물입니다. 물이 작용하지 않는다면 이런 삼투압의 원리가 쉽게 적용될 수가 없겠죠. 이러한 물을 우리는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무시할 수 없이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자, 그럼 물은 얼마나 어떻게 마셔야 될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하루에 2리터 이상 마셔야 됩니다. 큰 생수병 한 병이죠. 우리가 숨을 쉬면서 몸에서 나가는 수분이 0.5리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가만히 있어도 피부에서 증발하면서 나가는 수분도 0.5리터 정도가 된다고 하고요. 그러니 아무것도 안 하고 기초생활만 하는데 필요한 물은 한 1리터 정도가 되겠죠. 이 정도도 제대로 안 마시는 사람은 일단 피부 건조에 의한 질환이 생길 거라는 것은 자명한 상식이 되겠죠. 1리터 이상 마신 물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소화기계를 거치면서 흡수도 되고 혈액이나 림프액으로 돌면서 찌꺼기를 소변으로 배출하기도 하고요. 많이 마시면 이 모든 대사가 돌아가는데 나쁠 일은 없겠죠. 많이 먹어서 남는 게 있다면 돌다가 소변 많이 보면 될 것이고요. 근데 물을 많이 마시기가 부담스럽죠. 한꺼번에 많이 마시면 위에 부담도 있고 설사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그냥 침 삼키듯이 습관적으로 마시는 연습이 필요한데요. 수액주사를 맞듯이 몸에 소량씩 지속적으로 흡수되면 제일 좋겠죠. 소량씩 물을 달고 다니면서 마시면 최상일 텐데 이것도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 그냥 마시고 싶을 때 아, 이거 너무 많지 않다 생각할 정도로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로 그냥 마셔주면 됩니다. 어차피 위와 장을 거치면서 적당히 나눠지게 될 거고, 그리고 몸에 잘 흡수되려면 체온과 비슷하면 좋겠지만 입에 들어가면 내려가면서 체온과 이제 같아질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온도가 16도의 물이 가장 맛있다고 하는데요. 맛있게 마시면 됩니다. 이렇게 물 마시는 습관을 2주 정도 해보면 피부가 달라진다거나 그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하여간 꼭 2주 정도만 신경 써서 꾸준히 소량씩 2리터 마시는 습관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물을 마시는 것이 아무리 게으른 사람이라도 기본적으로 지켜야 하는 첫 번째고요. 습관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어렵지 않게 실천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하고 세 번째는 뭐 시간이 너무 걸리는 것 같아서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참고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10여 년 전에 나온 책이 있는데요. 프랑스 여자는 살찌지 않는다라는 밀리언셀러가 있습니다. 이 책은 지금도 시중에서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보다 고열량을 섭취하면서도 비만이 적은 그 원인을 쓴 책인데요. 여러 가지 내용 중에 프랑스 여자는 하루 종일 물을 마신다는 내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프랑스에서는 어릴 때부터 주스 한 잔을 마셔도 그 다음에 꼭 물을 마시고 뭐 일어나게 하는 습관을 부모로부터 배웠다고 하는 대목이 있어요. 습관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 단순한 습관이 살찌지 않는 프랑스 여자라는 책까지 나오게 한 거죠. 오늘 설명드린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물 마시는 거 지금 당장 시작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